한화건설 신규 근로자 안전교육 시스템이거든요. 이 앞에 보시면 그냥 막 눌러보셔도 돼요. 저희가 지금 시험 모드로 해놔서 데이터 저장 안 되거든요. 그래서 다른 나라 언어로도 되고 막 보셔도 됩니다. 제가 설명하는 동안 다 만져보세요. 그래야 어떤 거 하는지. 이제 새로 처음 우리나라 오시거나 처음 현장에 출력하시는 분들 나오는데 마지막에 하다 보면 막히는 데가 있어요. 이제 큐알코드 하나 나오는 데 있거든요. 여기서는 큐알코드 다섯 번 누르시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예, 한번 눌러보세요. 여기 이제 큐알코드 나오는 거 있는데 다섯 번 누르시면 넘어가는데 제가 처음부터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으로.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이거 동영상. 이거 실제로 들어가서. 어. 제가 시연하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저는 한국 사람이니까 대한민국을 클릭을 하게 되면, 네. 하고 확인을 하게 되면 이제 우리 대-, 비상대피 경로가 나오거든요. 여기 현장 사무실이고, 여기 교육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이, 삼 번 게이트고, 이걸 이제 근로자들한테 대피 경로를 알려주는 거고요. 뒤로 한번 가보실래요? 여기로 앞으로 와서 해라. 거기 앞에 앉아서. 아니, 뒤로, 뒤로, 뒤로 이전하면. 음. 여기서 다른 나라 언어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뭐 중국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중국어로 이제 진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국어로 돌아가서, 네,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저희 현장, 그 현장 안내 동영상인데요. 이 동영상은 근로자들이 오면 우리가 뭘 짓는다라고 그 오리엔테이션 하는 그 영상이에요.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한 이 분 정도로 우리 현장에 어떤 건축물을 짓는지 근로자들한테 설명해주는 동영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저희가 그 지금 보시는 공법들은 저희가 그 씨아이피하고 피알디 작업을 하는 상황인데요. 지금 다 하고 지금 이렇게 굴착하고 있는 상황이고, 밑으로 이제 공항철도가 다니는 상황에서 작업하고 있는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밑에 보시는 엠 이십, 이십일은 이제 개월수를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top-down 공법이랑 지하로 내려가는 공법과 지상으로 올라가는 공법을 동시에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들은 처음에 우리 현장에 오신 근로자분들이 처음에 접하는 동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총 오십육 개월의 공사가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거고요. 근로자들한테 이 화면을 보여주는 이유는 어, 근로자들이 여기 왔을 때 어떤 공사를 하는지, 어떤 곳에 참여하는지 소속감을 좀 부여하고자 저희가 보여주고 있고 정보를 공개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네, 신규 근로자 안내입니다. 현장에 건설 현장에 처음 오게 되면 저희가 근로자들 교육을 시키는데 저희가 일 인당 서류가 한 다섯 장 정도가 들어갑니다. 뭐 보호구 지급대장부터 안전준수 서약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그 고혈압 체크한 용지까지 해서 이제 붙여야 되는 절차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만약에 현장에 한 오십 명 정도가 들어와서 교육을 받는다 그러면 한 이백오십 장 정도의 서류를 받아서 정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게 굉장히 불필요하고 관리도 안 돼서 저희는 paperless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종이가 한 장도 들어가지 않는 시스템을 지금 구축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게 첫 관문인데요. 본인 확인을 저희가 뭐로 하고 있냐면 건설 현장에서 근무를 하려고 그러면 건설업 기초안전보건 교육을 이수를 해야지만 건설 현장에서 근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자기 전화번호를 누르고 인증을 누르게 되면 자기 핸드폰에서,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이수증을 사진을 찍거나 아니면 사진 파일을 올리게 되면 자동으로 여기에 등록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분이 건설업 기초안전보건 교육을 받았는지부터 확인이 되고, 만약 이게 확인이 안 되고 이게 없으면 현장에서 바로 집으로 돌려보내게 됩니다. 이게 없으신 분들은 현장에서 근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다음. 그 다음에 이제 근로자 기본 정보들을 입력을 하게 됩니다. 생년월일부터 그리고 이름, 국적, 그리고 이제 뭐 이런 것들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혈액형부터 이렇게 확인을 하게 됩니다. 쭉 넘어가 보겠습니다. 협력사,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떤 공정에 있는지, 그 다음으로 이것들이 잘 맞는지 이렇게 확인하게 되죠. 지금 저희가 한글로 보고 있지만 그 각자 선택한 그 나라 언어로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전자서명하기로 넘어가게 되면 저희가 그 보호구 지급대장부터 기타 그 개인정보 동의서 이런 것들을 저희가 서명하게 되어 있는데, 그 서명하게 된 것들을 여기에 서명한 걸로 저희가 대체해서 전자서명으로 인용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요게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 화면에서 요 다섯 번을 클릭을 해주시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락을 걸어놨기 때문에 이걸 다섯 번을 눌러주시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 아까 그 화면에 나온 큐알코드를 저희가 통해 가지고 어플을 설치하게 되는데, 그 어플을 통해서 근로자 위치에 관-, 위치 관제라든지 그리고 알림이라든지 그리고 안전 그 작업중지권 같은 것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현장에 들어오시는 모든 근로자분들은 첫 번째 조건이 스마트폰을 소지하여야 한다입니다. 스마트폰이 없으면 현장에서 근로를 할 수가 없습니다. 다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저희가 회사에서 준용하는 서류들이 있습니다. 안전준수 서약서, 보호구 지급 동의, 지급 확인서, 개인정보 동의 이런 것들을 넣고 확인을 하게 되면 여기서 개인정보들을 다시 한번 입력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보호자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과거 병력, 만약 과거 병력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눌러보시면 이분이 앓고 있는 질병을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고혈압이 있는지 뭐 다른 지질혈증이 있는지를 여기서 체크를 해서 넘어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산재 경험이 있는지도 있으면 언제 있었는지, 없으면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급하는 개인적인 보호구들은 다 여기서 확인해서 지급한 걸 확인하고 여기서 체크하고, 어, 저희가 그 현장에 투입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개인정보 동의서인데요. 여기 위에 보시면 저희가 쓰리 인 원 아웃 제도라는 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에 구두권고, 특별교육, 삼 차에는 현장에서 영구 퇴장을 시키고 있는데, 이런 내용들을 근로자들한테 어, 교육을 시키고 개인정보, 이 개인정보에 관한 내용들을 여기서 동의를 받아서 저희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입력을 하게 되면 이제 배치전 건강검진 결과를 입력하게 되는데, 만약 없어서 미선택을 하게 되면 차후에 저희가 여기서 추첨해가지고 다시 넣도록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현장에서 제일 이게 힘들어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근골격계 증상조사표를 간단하게 체크만 해서 넘어갈 수 있도록 어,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정리를 하게 되면 근골격계 조사까지도 끝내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들은 다 산업안전보건법에서 하도록 되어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 내용을 준용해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안면인식용 촬영인데요. 이 촬영은 저희가 아까 들어오시는데 보셨지만 들어오실 때 안면인식을 확인하고 현장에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누군가 계속 찍어줘야 되고 누군가 입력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여기서 누르고, 어, 여기서 저장을 하게 되면 바로, 어, 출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희사도 너무 웃기게 나왔어. 이렇게 해서 이제 등록을 하게 되면 등록되는 순간부터 현장에 출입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다음으로 이제 저희가 제작한 동영상 교육이 있습니다. 잠깐만 보겠습니다.
스피커가 안 나오는 것 같은데?
건설 현장 근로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한화건설 현장에서 일하게 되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기본 안전보건교육 시간에는 소중한 근로자분들의 안전보건을 지키기 위한 다섯 가지 사항에 대해 함께 알아볼 텐데요. 첫째, 산업안전보건법.
지금 보시는 내용들은 저희가 그 나라 자막으로 처리를 해서 외국인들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기구의 위험성과 작업의 순서 및 넷째,
지금 나오는 내용들을 그 다 아나운서가 얘기하는 내용들을 자막으로 표현해서 교육이 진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꼭 지켜야 할 다섯 가지 사항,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하나, 산업안전보건법 및 일반 관리에 관한 사항. 먼저 근로자의 의무와 근로자 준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은 산업안전보건에 관한 기준을 확립하고 그 책임의 소재를 명확하게 합니다. 이를 통해 산업재해 작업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근로자의 안전과 보건을 유지 및 증진하는
네, 이 내용은 안 보셔도 되겠죠? 한번 볼까? 그냥 볼까요? 네, 말씀을 안 해주시니까. 안 보셔도 되겠죠? 네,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끝나게 되면 저희가 이제 사용 만족도 조사를 해서 어떤 게 저희가 더 부족했는지, 어떤 거를 더 저희가 더 그 교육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지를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되고, 그 진행된 내용을 가지고 저희가 분기별로 내용을 정리를 해서 이 교육 시스템에 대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신규 채용자 교육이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특별안전교육에 관한 내용들은 저기 임시교육을 누르게 되면 저희가 이제 임시교육 그 동영상 내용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그 내용들을 근로자를 통해서 이제 교육을 진행을 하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우선 보셨는데요. 네. 이거는 이제 근로자들이 이제 현장에서 말을 안 듣거나 이제 원아웃 됐을 경우에 들어왔을 때 요 교육 영상을 다 보도록 합니다. 한 두 시간이든 네 시간이든 자기 관련된 동영상을 보고 여기서 서명을 할 수 있도록 약간 벌칙성 교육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교육을 하기 위한 거로도 저희 지금 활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불 잠깐 켜주실래요? 이거 해보셨나요?